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음악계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역동적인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는 전통의 틀을 넘어서 다양한 세대와 스타일을 아우르는 장르로 다시 태어나고 있으며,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무대가 바로 엠비엔의 최신 경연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닌 각기 다른 배경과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이 트로트라는 공통 언어로 경쟁하고 소통하는 새로운 형태의 문화 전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무대에서 돋보인 주요 인물들과 그들이 남긴 무게감 있는 서사를 중심으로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 수 있었는지를 냉정하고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칠 위 강혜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 트로트 무대가 또 한 번 큰 전환점을 맞이했다. 더 이상 트로트라는 이름 아래 모인 가수들을 하나의 틀에 가둘 수 없는 시대가 도래한 것이다. 바로 그 격동의 중심에서 강혜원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하나의 상징으로 부상했다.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 감정을 설득하는 보컬, 그리고 시대적 흐름을 읽는 전략까지 그녀는 단지 경연을 잘한 참가자가 아니라 새 시대 트로트의 방향성을 몸소 보여준 인물이었다. 강혜원은 이미 아이돌 출신으로 활동하며 무대 위에서의 경험과 팬과의 소통 방식을 체화한 인물이다. 하지만 이번 경연을 통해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아이돌 출신 가수의 틀을 훌쩍 넘어선다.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와 아이돌의 현대적 감각이 충돌하지 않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융합될 수 있다는 것을 그녀는 스스로 입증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태도는 매우 치밀하고 진지했다. 전향 이후 꾸준한 발성과 감정 전달 훈련을 통해 기본기를 다진 그녀는 어떤 곡을 맡아도 중심을 잃지 않는 흔들림 없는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퍼포먼스를 가미한 트로트가 아니었다. 이디엠 리듬이 삽입된 세미 트로트, 리듬에 맞춰 전개되는 군무, 드라마적인 무대 연출까지 강혜원의 무대는 하나의 콘텐츠로 완성되어 있었다. 이처럼 무대 하나하나가 시청각적으로 설계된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였기에 시청자들은 매 라운드마다 다음은 또 어떤 변화를 보여줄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되었고, 이는 곧 온라인 화제성으로 직결되었다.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는 탄탄한 내공이 자리 잡고 있었다. 강혜원은 기본적인 트로트 창법을 완벽하게 자기화했으며 단순히 흥을 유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곡에 담긴 서사와 감정을 충분히 전달하는 능력도 겸비했다. 특히 감정을 억지로 끌어올리기보다 차분하게 읊조리듯 노래할 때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전달하는 장면들은 그녀가 단순히 퍼포먼스에 강한 참가자가 아님을 증명하는 순간들이었다. 중요한 것은 그녀의 스타일이 현재 트로트 경연이 지향하는 글로벌 확장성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는 점이다.
해외 팬들에게도 익숙한 비주얼, 케이팝 문법을 녹여낸 무대 연출, 그리고 트렌디한 곡 선택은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시장에서 충분히 반응을 얻을 수 있는 포텐셜을 보여주었다. 심사위원들이 그녀를 국가대표 카드로 인식하게 된 것도 이러한 맥락 때문이다. 또한 팀 미션에서 리더를 맡았을 때 그녀는 단순히 개인 기량을 뽐내기보다 전체 무대를 설계하고 조율하는 능력까지 보여줬다. 이는 무대 기획과 운영까지 가능한 전방위형 아티스트의 자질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며 강혜원의 향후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더 높게 평가할 수 있는 이유다. 투표 결과 또한 그녀의 균형 잡힌 영향력을 잘 보여준다. 심사위원 평점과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모두 상위권을 기록하며 전 연령층의 지지를 고르게 받은 몇 안 되는 참가자였고, 특히 이민 삼십 대의 젊은 팬층과 해외 시청자들의 유입을 이끌며 전체 프로그램의 저변을 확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는 개인의 성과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외연 확대에 기여한 전략적 인물이었음을 의미한다. 물론 그녀의 행보에 대해 일각에서는 정통 트로트와의 거리감을 지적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것은 오히려 트로트 장르가 시대와 함께 어떻게 변화해 나갈 수 있는지를 되묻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은 참가자가 있었기에 이번 시즌이 더욱 다채롭고 풍성해질 수 있었다. 결국 강혜원의 우승은 단순한 트렌드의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가 고유의 감성을 지키면서도 어떻게 새 옷을 입을 수 있는지를 가장 설득력 있게 증명한 아티스트에게 주어진 상이었다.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시켰고 동시에 그 안에서 잊지 말아야 할 본질을 되새기게 했다. 향후 강혜원이 어떤 음악적 행보를 이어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이번 시즌에서 그녀가 남긴 흔적은 분명하다. 그녀는 트로트가 머물러 있던 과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미래를 향해 뻗어나가는 데 필요한 첫걸음을 내디뎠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은 앞으로의 트로트 판도를 결정짓는 데 있어 결코 작지 않은 족적이 될 것이다. 육 위 정미애. 이번 시즌 엠비엔 트로트 경연에서 위정미애의 존재는 단순한 참가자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녀의 무대는 경쟁의 결과를 넘어 음악이 한 인간의 삶과 어떻게 맞닿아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에 가까웠다. 순위 육 위라는 숫자만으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무게와 깊이를 지닌 인물, 바로 정미애였다. 정미애는 이미 과거 시즌을 통해 탁월한 가창력을 인정받은 가수다. 그러나 이번 경연에서 그녀가 다시 주목받은 이유는 실력의 재확인이 아니라 다시 노래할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에 있었다. 신체적인 한계를 겪은 이후 무대에 복귀하기까지의 과정은 화려하지 않았고 오히려 조용하고 느렸다. 그렇기에 그녀의 등장은 극적인 연출보다도 더 강한 현실감을 동반했다. 무대 위에서 정미애는 과거의 자신을 반복하지 않았다. 완벽한 발음이나 기술적인 정교함을 앞세우기보다는 지금의 자신이 낼 수 있는 소리와 감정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방식을 택했다. 이 선택은 매우 용기 있는 결정이었고 동시에 그녀의 무대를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가 되었다. 노래는 더 이상 기술의 나열이 아니라 숨을 고르고 버티며 내뱉는 하나의 고백처럼 들렸다. 특히 중후반부로 갈수록 정미애의 무대는 점점 더 힘을 얻었다. 고난도의 편곡이나 화려한 장치 없이도 그녀의 노래는 공간을 장악했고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자연스럽게 침묵하게 만들었다. 이는 성량이나 음역 때문이 아니라 노래 안에 담긴 시간과 경험의 밀도에서 비롯된 힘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평가자가 아니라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위치로 이동하게 만들었다. 정미애의 서사는 제작진의 연출에 의해 과장되지 않았다. 오히려 절제된 화면과 담담한 시선 속에서 그녀의 이야기는 더욱 선명해졌다. 재활 과정, 연습실의 고요한 시간들, 무대 뒤에서의 긴 호흡은 감정의 소비가 아닌 공감을 이끌어냈고 이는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으로 전달되었다. 그녀를 향한 지지는 동정이 아닌 존중에 가까웠다. 경연이라는 구조 안에서 보면 정미애는 분명히 불리한 조건을 안고 있었다. 퍼포먼스 중심의 미션, 빠른 템포의 곡, 체력 소모가 큰 일정은 그녀에게 쉽지 않은 과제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끝까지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고 매 라운드마다 자신의 현재를 솔직하게 드러내며 버텨냈다. 그 태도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가 되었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품을 수 있는 정서의 폭을 확장시켰다. 최종적으로 위정미애가 육 위에 머문 것은 패배의 의미라기보다는 경연의 성격이 가진 한계와 그녀의 가치가 교차한 지점이라 할 수 있다. 우승 경쟁에서는 다소 불리했을지 모르나 그녀가 남긴 인상은 단순한 순위 이상으로 오래 남는다. 노래를 통해 삶을 증명해 보인 가수, 그리고 무대 위에서 인간의 회복과 존엄을 보여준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은 분명했다. 정미애의 무대는 트로트가 단지 흥과 기술의 장르가 아니라 사람의 인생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그녀가 이번 시즌에 남긴 가장 큰 성과는 누군가에게 다시 시작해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노래로 전했다는 점일 것이다. 비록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지는 않았지만 정미애는 이번 경연에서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한 목소리였다. 그리고 그 울림은 순위가 사라진 이후에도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오 위 홍자, 느림의 미학으로 무대를 채운 감성의 아이콘. 빠르고 강한 것이 주류로 자리 잡은 시대에 느리지만 단단한 존재는 그 자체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트로트 경연 무대에서 위홍자는 바로 그런 존재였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기술적인 변주가 주목받는 무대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만의 속도와 깊이로 관객을 끌어당겼고 그 결과는 최종 오 위라는 성적으로 이어졌다. 홍자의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조급하지 않았다. 마치 오래된 서랍을 천천히 열어 과거의 감정을 꺼내 보여주듯 그녀는 한 음절 한 음절에 감정을 묻혀 전달했다. 특히 그녀 특유의 중저음과 묵직한 음색은 기계적인 완벽함보다 인간적인 결을 선호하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안겨주었다. 이러한 창법은 감정 전달에 있어 압도적인 무기가 되었고 홍자만이 구현할 수 있는 무대 언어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무대는 시각적인 자극보다 청각과 정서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 화려한 조명이나 빠른 템포 없이 오히려 정적이고 절제된 구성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더욱 돋보였다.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보다는 감정을 억누르며 견디는 절제의 지점에서 진짜 감동이 전해졌고 관객들은 그 고요함 속에서 진심을 읽었다. 경연이 진행되며 홍자는 여러 차례 변화의 압박에 직면했다. 경연 특성상 새로운 시도와 콘셉트 변화를 요구받는 상황에서 그녀는 단기적인 주목도를 얻기 위한 과도한 변화를 선택하지 않았다. 오히려 중심을 잃지 않으며 자신만의 호흡을 끝까지 유지했고 이것이 오히려 그녀의 진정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그녀가 보여준 무대는 모두 완전히 새로운 것이기보다 더 깊은 이해로 다가서는 것이었다. 같은 트로트라도 어떤 가수가 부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울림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낸 무대였고 이는 곧 홍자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지점이기도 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그녀의 음악이 특정 세대를 넘어 공감이라는 보편적 정서로 연결되었다는 점이다. 팬덤 홍자 시대의 강력한 지지뿐 아니라 평소 트로트에 익숙하지 않던 청년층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가사 하나가 이렇게 다가올 수 있구나라는 반응이 나오기도 했다. 이는 그녀의 노래가 단지 듣는 음악을 넘어서 느끼는 음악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비록 오 위라는 순위는 결승권과는 거리가 있어 보일 수 있지만 경연 내내 그녀가 보여준 일관성과 감정선의 밀도는 단순히 숫자로 평가될 수 없다. 오히려 그녀는 경연이라는 시스템 안에서 시스템이 줄 수 없는 감성의 깊이를 증명한 몇 안 되는 참가자 중 하나였다. 홍자의 존재는 트로트의 전통을 고스란히 지키는 동시에 그 안에서 감정과 여운의 미학을 새롭게 조명하게 만들었다. 눈에 띄는 장치 없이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그녀는 앞으로도 트로트 무대 위에서 가장 유니크한 감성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이다. 사 위 빈에서 완성도와 유연함으로 증명한 차세대 트로트 에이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엠비엔 트로트 경연에서 위빈예서는 젊은 참가자 가운데 가장 돋보이는 균형을 보여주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최종 순위는 사 위에 머물렀지만 그녀의 무대는 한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기술적 완성도와 장르적 다양성의 대표 사례로 기록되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그녀가 어떤 미션과 장르 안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며 실력으로 신뢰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이다. 빈예서는 많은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집중할 때 보다 폭넓은 장르 적응력과 무대 소화력을 무기로 사용했다. 정통 트로트부터 세미트로트, 심지어 퍼포먼스를 요구하는 현대적 스타일의 곡까지 그녀는 단 한 번도 무대에 압도당하지 않고 오히려 주도권을 가져왔다. 이 같은 유연함은 단순한 기교를 넘어 음악을 해석하는 능력에서 기인하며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성숙한 무대의 운용을 가능하게 했다. 가창 측면에서 보면 빈예서는 안정된 호흡과 또렷한 발성을 바탕으로 전체 시즌 내내 고른 성과를 유지했다. 그 어떤 고음 구간에서도 음이 흔들리거나 감정선이 무너지지 않았고 리듬이 빠른 곡에서도 가사 전달력을 놓치지 않았다. 이처럼 높은 기본기를 바탕으로 무대를 완성하는 능력은 대다수 참가자와의 격차를 만들어냈으며 심사위원들로부터도 기술적으로 평가할 부분이 적다는 호평을 자주 받았다. 하지만 이러한 완벽함이 항상 대중성과 직결되는 것은 아니었다. 감정적으로 과잉되지 않고 차분한 스타일은 어떤 시청자에게는 안정감으로 다가오지만 동시에 극적인 서사나 드라마틱한 반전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 있다. 빈예서는 매 무대마다 실수 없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히려 그것이 너무 완성된 듯한 인상을 남겨버린 것이다. 시청자 투표에 있어서는 위기에서 반전하는 이야기나 눈물을 자아내는 감정선이 부재한 점이 다소 불리하게 작용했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진짜 가치는 무너지지 않는 실력과 무대 전체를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리더십에 있다. 중반 이후 팀 미션과 듀엣 무대에서 빈예서가 중심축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러한 안정성 때문이며 그녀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이끌어냈다. 또한 빈예서는 트로트를 단순한 전통 음악으로만 접근하지 않았다. 곡의 흐름과 편곡을 세심하게 분석한 후 자신이 가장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방식으로 소화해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는 평가를 넘어 음악을 설계한다는 인상을 주었고 제작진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사 위라는 결과는 때로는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다. 그러나 빈예서는 시즌 전체를 통틀어 가장 기술적으로 안정된 참가자 중 하나였고 유승자급 무대 퀄리티를 꾸준히 유지했다는 점에서 그녀의 순위는 결코 낮다고 할 수 없다. 오히려 감정 서사보다는 실력과 무대 기획력을 중심으로 평가했을 때 그녀는 탑삼 그 이상으로 올라갈 충분한 자격을 보여줬다. 빈예서는 트로트의 정답을 찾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능력과 감각으로 해답을 만들어낸 아티스트였다. 앞으로 어떤 장르든 어떤 무대든 그녀에게 주어진다면 관객들은 안심하고 무대를 맡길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경연이 발굴해낸 가장 실용적이고 전략적인 인재로서의 그녀의 진짜 존재 이유다. 삼 위 홍지윤, 글로벌 감각을 품은 전략형 아티스트의 탄생. 트로트는 전통이라는 뿌리를 가진 장르이지만 시대와 함께 변화하며 새로운 얼굴을 받아들여야 한다. 바로 그 변화의 한복판에서 위홍지윤은 스스로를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로 정의 내린 인물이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트렌드, 미학, 시장성을 고려한 전략적 설계의 결정체였고 최종 순위 삼 위라는 결과는 그 노력과 진화를 대중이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였다. 홍지윤은 무대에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뚜렷한 색깔을 가진 참가자였다. 선명한 이미지와 뛰어난 무대 매너, 그리고 기존 트로트 문법에 갇히지 않은 자유로운 해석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다. 특히 무대 연출과 비주얼 중심의 기획력이 돋보였는데 이는 단순히 예쁜 외형을 넘어서 무대 전체의 메시지를 하나의 콘셉트로 완성해내는 기획자적 감각을 드러냈다. 그녀의 진짜 무기는 바로 글로벌 지향성에 있다. 대부분의 참가자가 국내 무대에 집중된 스타일을 보여줄 때 홍지윤은 명확히 다른 방향을 택했다. 제이팝 감성을 활용한 편곡, 일본어 가사의 부분적 삽입, 무대의 구성과 스타일링까지 그녀의 모든 무대는 해외 시장을 염두에 둔 포지셔닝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었다. 이는 단지 트로트의 파격이 아닌 프로그램 전체의 국제적 확장 가능성을 높이는데 실질적인 기여를 한 행보였다. 음악적으로도 홍지윤은 단순한 장르 모방을 넘어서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해석력을 보여줬다. 서정적인 트로트 곡에서는 감성을 살리는 섬세한 표현으로 깊이를 더했고 세미트로트나 퓨전 국악 기반의 곡에서는 예상 밖의 힘과 집중력을 드러냈다. 그 안에서 홍지윤 특유의 청량하면서도 단단한 음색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중요한 요소였다. 그러나 그녀의 방향성과 전략은 순위 경쟁에서 두 가지 면모를 동시에 드러냈다. 한편으로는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에게 폭넓은 호응을 얻으며 프로그램의 외연을 확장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프로그램의 주 시청층인 중장년층에게는 상대적으로 다가가기 어려운 스타일로 느껴질 수도 있었다. 이는 문자 투표에서의 아쉬운 수치로 반영되었고 그녀의 최종 순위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 요소 중 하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지윤의 경연 여정은 매우 고무적이고 실험적인 시도였으며 트로트 장르가 더 넓은 무대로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로 남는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아티스트로서의 방향성을 스스로 설계하고 실행한 몇 안 되는 참가자 중 하나였다. 이는 경연 프로그램이라는 형식 안에서는 매우 이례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태도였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시청각적 몰입을 유도했고 음악 외적인 요소, 의상, 조명, 카메라 연출까지 모든 부분이 하나의 브랜드처럼 통일감을 지녔다. 이러한 일관된 콘셉트 중심의 접근 방식은 향후 트로트가 다양한 콘텐츠 플랫폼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드는 중요한 힌트가 된다. 순위로만 보면 홍지윤은 삼 위에 머물렀지만 그녀의 무대가 던진 질문과 실험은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트로트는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 어떤 모습으로 세계 무대에 설 수 있는가? 이에 대한 해답을 가장 구체적으로 제시한 참가자, 그것이 바로 홍지윤이었다. 앞으로의 트로트가 국내 무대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콘텐츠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그녀와 같은 감각을 지닌 아티스트들의 등장이 필수적이다. 홍지윤은 이번 시즌을 통해 그 가능성을 보여준 인물이며 그 존재감은 단기적인 경연 성과를 넘어 한국 트로트가 가야 할 다음 방향을 암시하고 있다. 일 위 이수현, 한계를 예술로 바꾼 감성의 원석. 트로트는 오래된 장르이지만 가장 깊은 울림을 만들어내는 순간은 언제나 진짜 감정이 무대 위에서 구현될 때다. 그런 점에서 이수현은 이번 경연 프로그램에서 감정을 가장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섬세하게 표현해낸 참가자 중 하나였다. 나이와 경험의 수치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깊이와 진정성을 가진 목소리, 그녀는 어린 참가자라는 고정관념을 스스로 깨고 무대 위에서 하나의 독립된 예술가로 성장해 나갔다. 이수현의 노래는 절박하거나 강요되지 않는다. 그녀는 감정을 억지로 드러내는 대신 조용히 이야기하듯 노래하며 듣는 이의 마음에 천천히 스며든다. 때로는 호흡 사이의 정적이 더 많은 이야기를 담기도 하고 낮은 음에서의 떨림이 울컥한 슬픔을 전하기도 한다. 이러한 표현 방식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신동이 아니라 감정의 본질을 꿰뚫는 감성 중심형 아티스트라는 점을 분명히 드러낸다. 그녀가 가진 가장 큰 무기는 순수함이다. 이 순수함은 경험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세상의 소음에 덜 오염된 감정 그대로를 무대에 올리는 힘을 말한다. 이수현은 가족, 이별, 그리움처럼 트로트가 오래도록 다루어온 정서를 자기만의 시선으로 해석하며 그것을 담담하지만 또렷하게 전달해낸다. 그 정직한 표현력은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그녀를 응원하는 이들은 그녀의 노래에 우리의 이야기를 발견했다. 물론 그녀의 무대가 언제나 안정적이었던 것은 아니다. 어린 나이 특유의 체력적 한계와 긴 녹화 일정에서 오는 피로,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경쟁 구도와 기대감은 분명한 부담이었다. 특히 음역 변화가 큰 곡에서의 긴장감, 혹은 라이브 상황에서의 순간적인 흔들림은 경험의 부족이 만들어낸 결과일 수 있다. 하지만 이수현은 그런 위기 앞에서도 스스로를 무너뜨리지 않았다. 그녀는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인정하고 오히려 그 불안함을 무대에 담아내는 방식으로 관객과 소통했다. 그런 점에서 이수현의 무대는 기술보다 감정에 중심을 둔다. 완벽한 피치와 박자보다는 가사 안에 담긴 정서를 어떻게 소화하고 풀어내는지를 고민한 흔적이 곳곳에서 느껴졌다. 그리고 그 고민은 각 라운드마다 무르익었고 그녀의 무대는 점점 더 깊은 울림으로 발전해 나갔다. 특히 후반부 무대에서의 감정 조절 능력과 서사 완성도는 놀라운 수준에 도달했고 단순한 신예 이상의 무게감을 입증해냈다. 또한 이수현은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서사적 구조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졌다. 위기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며 극복해 나가는 모습, 경쟁을 통해 성장해가는 과정, 그리고 그 안에서 잃지 않는 진정성은 시청자들의 정서적 몰입을 유도하는 데 충분했다. 특히 조부모 세대, 중장년층 시청자에게 그녀는 손녀 같은 존재로 자연스러운 애정을 불러일으켰고 실제 문자 투표에서도 강한 지지 기반으로 작용했다. 최종 순위에서 이수현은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지만 그녀의 진짜 성과는 단순히 숫자로 환산되기 어렵다. 이번 시즌을 통해 이수현은 하나의 재능 있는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감성의 방향을 상징하는 인물로 떠올랐다. 경험은 부족했지만 감정은 넘쳤고 서투름은 있었지만 그 안에 진심이 있었다. 앞으로 이수현은 더 많은 무대, 더 다양한 이야기 속에서 성장할 것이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번 경연을 통해 그녀가 보여준 감정의 진실성과 음악에 대한 태도는 트로트를 듣는 이들에게 오래도록 남을 것이라는 점이다. 이수현은 아직 완성형 아티스트는 아닐지 몰라도 가장 순수한 형태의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준 가장 중요한 목소리였다. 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소개해드린 가수들 중에서 어떤 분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있는 아티스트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감상이 모이면 더 풍성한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더 깊이 있는 이야기와 따뜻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새 영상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